비타! 오늘은 조금 빨리 가겠습니다. 오늘 오전 열한 시쯤 일 점 일이 패치 노트가 떴습니다. 그래서 제가 선발대로 후다닥 빠르게 다녀와 봤습니다. 먼저 패치 노트를 보시면 사운드 이슈나 퀘스트 중단 이슈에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 뭐 우리 그딴 건 있는지도 몰랐잖아요. 중요한 건 맨 마지막 업데이트. 다양한 보고서에 따르면 닌텐도가 순회하고 있던 복제 결함을 패치했다고 합니다. 업데이트 하기 전에 명심하십시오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예? 안 되는데 우리 glitch가 막혔다고요? 그래서 제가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Let's go! 빨리 따라오세요. 우선 가장 먼저 얘기 드릴 게 glitch를 혹시 덜 쓰셨거나 쓰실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젤다 업데이트 진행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왕눈을 켜는 동시에 업데이트 하겠냐고 물어보는데 거기서 안하고 그대로 플레이 하겠다를 체크하면 되고, 정말 정말 실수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닌텐도 켜자마자 와이파이를 해제해버리세요. 음. 자, 그럼 뭐가 막혔는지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첫째, 소재 복사 glitch가 싸그리 싹 다 막혔습니다. 활 관련, 로드 데이터를 이용한 무기 복사, 패러세일, 방패 점프, 골렘 탑승, 특정 구역에서의 조나우 기어 복사 싸그리 다 막혀서 미리 필요한 만큼 복사를 꼭 해두세요. 둘째, 내구도 없는 마스터 소드에 관한 모든 것이 막혔습니다. 하이랄 동굴로 보내는 것부터 스크래비드, 근일검을 통한 공격력 이식, 이 모든 게 싹 다 막혔습니다. 음. 그리고 셋째, blueprint를 이용한 코로그 이동 꼼수가 있었는데요. 그것도 막혔습니다. 아, 이거 영상 준비 중이었는데 까비. 여기까지 우선 확인해봤고, 제가 영상 올렸던 마요이의 유실물 glitch, 그리고 음식 소재 복사 glitch, 이 두 가지는 막혔는지 아직 확인을 못했는데 혹시나 해보신 분 있으시면 막혔으면 꼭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고정 댓글 달아드릴 테니 고정 댓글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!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소재 복사한 템들, 마스터 소드 뭐 등등 어떠한 것에도 페널티 또는 회수 같은 게 하나도 없으니 잘 보관하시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얘기해드리겠습니다. glitch를 막았다? 또 다른 glitch를 만들 뿐입니다. 여러분, 조금만 기다리세요. 제가 깊이 있고 찾아내겠습니다. 이 만남의 장소 절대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금방 돌아오겠습니다. 빗바!